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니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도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곱게 돌아가니라. 아멘. 엊그제 시작한 것 같은데 2002년도 어느덧 다 지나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송년주일을 저희들이 맞이했습니다. 힘들었던 지난 1년의 시간을 함께 해주셨던 우리 장로님들 그리고 성도님들께 이 시간을 빌어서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코로나의 어려움도 있었고 또 그로 인해서 경제적인 어려움, 또 사회도 혼란하고 질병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들을 멈추지 않는 여러분의 신앙 그 모습 속에 많은 은혜를 받고 도전을 받게 되었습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자리를 지켜주셨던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서로를 위해서 박수 한번 쳐볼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며칠 동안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아직도 밖에 얼어붙은 눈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미란의 우리 학생들과 함께 모여서 오랜만에 음식도 나눠 먹고 또 함께 모여서 연습도 하고 또 눈도 치우고 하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만나서 함께한 시간들이 참 좋았고요. 또 오랜 시간 함께하지 못했지만 오랜만에 만난 그 만남 자체가 너무나도 좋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함께 모여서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것을 생각하며 또 밖에 있는 눈을 치우기도 했습니다. 좀 일찍 치웠으면 좋았을 텐데 늦장을 부려서 그런지 얼어붙어가지고 잘 치워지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애를 먹었습니다. 미끄러운 길을 뚫고 오실 우리 성도님들 생각하면서 그래도 열심히 치웠는데 아직도 얼어붙은 곳이 있는 것이 좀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계절, 대림절이 끝나고 이제 평화의 왕, 사랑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성탄절을 맞았습니다. 성탄절은 하나님이 이 세상의 구원을 위해서 약속하셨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12월 5일부터 해서 25일부터 해서 1월 5일까지 두 주간을 우리는 성탄절기로 지키게 됩니다. 이 시간 함께 주님 오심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말씀을 통해서 기쁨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아주 작고 작은 마을 베들레헴의 구유에서 태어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태어나신 것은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의 모든 생명의 양식을 마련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가장 낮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탄절기는 단순히 잔치로 축하하는 자리만이 아니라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들, 예수님이 그렇게 오신 것처럼 그들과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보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 사이에는 공백 기간이 있습니다. 이 기간을 우리는 신구약 중간사라고 말하는데요. 약 400년 동안의 암흑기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말라기로부터 마태복음에 이르는 우리는 성경의 그 기간, 그 사이의 기간을 중간기라고 말하는데 그 시기는 어두움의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고 선지자가 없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사람들이 없었던 시기입니다. 이사야는 2절에서 이 시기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60장 2절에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릴 것이다.
빛을 가로막는 어둠과 캄캄함이 우리의 삶을 휘덮게 될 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는 율법 아래 종되었던 우리의 모습이 바로 그랬다고 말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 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다. 율법에 얽매여 살던 우리는 율법에 의해서 복음의 빛이 가리워져서 온전한 삶을 살지 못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빛을 가로막는 어둠이 있었던 것입니다. 본문의 어둠의 때는 목자를 잃은 양처럼 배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삶을 살아오던 그들의 삶, 그래서 하나님께 이방 나라를 통해 심판받을 수밖에 없었던 그들의 모습, 그 모습 자체가 바로 캄캄함이었고 어둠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어둠의 현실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경제적인 어려움과 전쟁의 위협, 수많은 인생의 굴곡과 또 질병의 위협, 이러한 것들로 덮여있는 우리의 현실 역시도 그 어두움 속에 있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 살아가고 있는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소망과 기쁨을 주시는 통치자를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아기 예수님의 오심은 이 땅의 기쁜 구원의 소식만이 아닙니다. 애굽과 에돔이 포악을 행하여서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린 이들에게 오늘 두려움의 소식이었습니다. 그리고 헤롯 왕과 같은 불의한 권력자들에게도 주님의 오심은 밝아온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실 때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묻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십니까? 여러분, 지금 그들을 통치하고 있는 것은 헤롯이고 로마의 황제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해서 새로운 왕이 어디 있느냐고 묻는다는 것은 그들의 나라가 무너질 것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동방의 박사들이 그를 경배하러 왔노라고 헤롯 왕과 예루살렘을 향해서 선포했을 때 그들이 그래서 소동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너무나도 당혹스럽고 당황스러웠습니다.
왕이 모든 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으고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고 묻기 시작했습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이라고 말하는 선지자들의 기록을 찾게 되고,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는 말씀을 그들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마태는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고 그렇게 선언합니다. 이것은 마태의 말이 아니라 미가서 5장 2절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나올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미가 선지자의 다스릴 자가 복음서 저자의 마태에게는 다스리는 목자라고 하는 재해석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언의 점진적인 성취에 따르는 성령의 조명으로 메시아의 정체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왜 다스리는 왕의 통치 행위에 어울리지 않는 목자로서 예수님은 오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당시의 유대는 대헤롯이라는 왕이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정권 유지를 위해서 베들레헴 근처의 유아들을 학살하는 살인마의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같은 악한 통치자들의 식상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로마가 유다를 강점하고 총독 본디오 빌라도를 파송해서 군사력으로 통치하고 착취했던 그런 때입니다. 그러므로 백성들은 다스리는 자에 대한 공포증이 있었습니다. 메시아는 힘으로써 다스리는 분이 결코 아니기 때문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메시아를 향하여서 이 사람은 우리의 평강이 될 것이라고 미가서 5장 5장에서 말합니다. 평화의 통치자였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폭력이나 군사력으로 다스리는 분이 아니라 의로 다스리는 평강의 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마태는 오시는 예수님을 다스리는 목자로 표현했습니다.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면서 푸른 초장과 맑은 물가로 인도합니다. 들짐승과 목숨을 걸고 싸우면서 양떼를 지킵니다. 바로 평강의 목자입니다. 세상의 포악으로부터 백성을 지키시고 건져주실 분이 우리에게 오시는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나 이 평강의 목자는 자신의 백성에 한한 것입니다. 무죄한 피를 흘리던 자들에게는 그러한 왕의 출현이 달갑지 않았습니다.
두려움이었습니다. 새로운 통치 방식의 왕이 나심에 대해 세상의 왕을 대변하는 헤롯과 그 통치 아래에 있던 예루살렘 성은 이 소식에 두려워하며 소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소식이 들리자 헤롯이 거짓말로 동방박사들을 꾀입니다. 마태복음 2장 7절로 8절을 보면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2장의 헤롯은 그 헤롯 왕조의 시조인 헤롯 1세를 말합니다. 그는 에서의 후예인 에돔 족속이면서 유다의 왕이 된 사람입니다. 로마의 치하에서라도 유다 족속이 아닌 에돔 족속이 왕이 된다는 것은 유대인들이 인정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왕으로서 인정받기 위해 성전을 건축하는 정책을 펼쳤고 또 정통 유다 계열에 대한 경계 정책, 다윗의 후손에 대한 경계를 했습니다. 그러한 그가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는 말을 하는 것은 예수를 얽매고 얽어매고 죽이려는 계략적인 것이었다는 겁니다. 마침내 박사들이 길을 떠나 별의 인도대로 아기 예수님께서 나신 곳에 다다릅니다. 그리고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고 예물을 드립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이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2장 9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이제 헤롯에게 돌아가 아기 있는 곳을 알려줘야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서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게 됩니다. 바울은 율법과 복음의 관계를 이렇게 쉬운 예로 설명한 다음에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7장 4절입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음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율법은 이제 죽었다. 법적 효력을 잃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은 그리스도께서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했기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곧 율법의 조문에 따라 죄 없으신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완성했으니 이제 더 이상 율법의 조문에 묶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율법의 조문으로 그것을 지킬 능력이 없어 죄와 사망에 얽매여 있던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율법 아래에 있던 우리에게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신 것이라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4장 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 아기 예수님을 온전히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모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다시 태어납니다. 여러분의 영이 새롭게 변화됩니다. 이렇게 영의 새로운 것으로 아기 예수님을 영접해야 합니다. 늘 주님만 바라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며 생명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한 삶을 통해 주님의 오심을 진정으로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